안녕하세요. 미니베이TV 청벽입니다. 오늘은 손님이 해수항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그래가지고 촬영 동의하셨고요. 수조는 이자광포 내부 배면, 아까 물량이 한 250리터, 120리터.
예,
웬 250은 어디서 나온 거니? 120리터. 조명도 있으시고요. 조명은 어떤 조명일까요?
예, 그 LG60이라고 짭드라라고 부르더라고요.
예. 아, 짭드라.
예, 예,
히드라 짝퉁. 예, <laughs> 그래서 짭드라라고 해요.
예, 맞아요. 네,
예, 이건 비속어지만 여하튼 짭드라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조명이고요. 예, 이런 상태이신 것 같습니다. 산호는 엄청 다양한 거 아시죠?
예, 예.
예, 산호는 엄청 다양해요.
짬뽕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호를 기르려면 영양이나 뭐 그런 먹이나 그런 게 필요한데 이제 여과재를 많이 넣었을 때 어항에 빈 영양화가 초래되고 이제 그것 때문에 산호를 키우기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네네네. 아, 예, 그렇죠. 네. 어항 내 빈영양화, 여과재가 많으면 빈영양화가 가속된다.
예, 맞아요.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
예, 이렇게 돼가지고 산호가 굶는다.
예,
그쵸?
예, 예,
예, 그럼 산호가 굶으면 죽겠죠? 예, 요런 게 걱정이신 거잖아요.
예, 예, 정확해요.
예, 그쵸? 여과재가 많으니 빈영양화가 가속돼서 산호가 굶는다. 이런 얘기인데, 물량에 주목을 하고 싶어요. 저는 무조건. 예, 물량이 많지 않다.
맞아요.
야, 이거 어려운데, 이거 금방 풀 수 있나?
그러니까 저도 여과제의 개념이 이제 암모니아를
네.
이제 아질산염으로 분해시키고 이제 아질산염을 다시 질산염으로 분해시킨 다음에 이제 질산염이 암모니아보다 생물에게 덜 유독하니까 그렇게 분해하고 나머지 질산염을 이제 환수로 저희가 걷어낸다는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제가 담수 활동을 하면서 배웠던 거고, 근데 이제 해수로 넘어오니까 여과재가 오히려 너무 많으면 좋지 않다 그런 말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제 입장에서 이제 혼동이 오는 거죠.
네. 예, 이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과재는 버퍼 기능이 있어요. 버퍼.
pH 관련해서 말씀이신
그러니까 전체적인 버퍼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게 있어요. 미생물. 미생물이 많이 붙어있는 곳이 여과재죠. 샌드. 미생물이 붙어있는 데가 대부분 샌드 플러스 여과재예요. 요 두 군데에 미생물이 제일 많이 붙어있어요. 어항은.
네네, 맞아요.
근데 내가 아까 물량을 왜 얘기했냐면 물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물량이 안 많다라는 거는 즉 어떤 이 버퍼 기능, 미생물 버퍼 기능, 아까 얘기한 뭐 물성치 관련된 거죠. 물성치. 뭐 여과재가 pH에 작용하는 역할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왜냐면 중성 여과재 쓰거나 뭐 이래버리면 되니까.
예, 예.
예, pH는 별로. 여과재가 미치는 버퍼로서의 영향은 미생물이 제일 커요. 여과재가 없다 이런 분들 계세요. 야, 여과재 질산염만 농축되고 별로 안 좋아. 아, 왜? 질산염이 많으면 산호가 안 돼. 산호가 잘 안 되기도 하고 질산염이 필요하기도 하죠. 산호도 질산염 필요해요.
네네.
예, 아주 소량. 예. 근데 또 질산염이 많으면 산호가 잘 안 되는 것도 사실이야. 예, 왜? 질산염도 약간의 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농축되면 안 좋죠.
예, 예.
농축되면 안 좋은데, 자, 이 질산염을 컨트롤하는 건 뭐? 질산화 박테리아.
질산화 박테리아가 이 질산염을 컨트롤해요. 여과재가 존재하면 뭔가 질산염이나 뭔가 안 좋은 것들이 누적돼. 그게 누적되면 산호가 굶는다가 아니에요.
네.
하여튼 여과재가 있으면 이런 게 농축되고 이런 게 농축되니까 산호한테 안 좋아. 결국엔 여과재는 빼야 돼. 이런 가설이 생기는 거예요.
예.
이런 가설이 생기는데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거를 신경 안 썼을 때 얘기야. 버퍼, 미생물. 해수 중요한 거 미생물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왜 물량이 아까 작다 그랬잖아요.
예, 맞아요.
물량이 소량이에요. 자, 이 물량이 소량일 경우에는 그 미생물 버퍼를 신경을 안 쓰면 무슨 일이 생기냐? 물이 금방 깨져버려. 그럼 산호는 상관없을지 몰라도 고기는 바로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미생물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죠? 암모니아가 뜨죠.
암모니아.
암모니아. 그래서 물량이 깡패라는 얘기가 해수는 완전 절대적인 거예요. 잘 잡힌 어항에 여과재가 없어.
네네.
예, 잘 잡힌 어항에 여과재가 없고 샌드도 살짝만 깔려 있어요. 근데 물량이 겁나 많아. 그러면은 이 물에 미생물들이 존재하는 거고, 이 물이 소량 어떻게 춤을 추던 변화가 되던 거의 미비하게 변화가 되겠죠.
어,
그러면 물성치가 잘 안 바뀌어.
네네.
그러면서 항상성이 유지가 되죠. 항상성.
그렇죠.
해수하면 항상 얘기 나오는 항상성 얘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물량이 작다? 항상성 유지가 어렵다. 여과지 안 들어갔다? 미생물 컨트롤이 어렵다.
그렇죠.
물이 쉽게 깨진다. 질산염 농축이 문제가 아니라 기본적인 수조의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이 버퍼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과재를 가득 채우는 걸 권해드려요. 물량이 작을 때는. 지금 제 어항에 고기 엄청 많죠?
네. 그렇죠.
네, 저 정도면 많은 거 아니에요? 저기 여과재 있을 것 같아요?
있으실 거예요.
여과재가 엄청 조금 있어요. 예, 저렇게 물이 많은데. 예, 여과재 제가 다 저기 있는 거 다 빼내도 고기 안 죽어. 예, 저기 있는 거 다 빼내도 고기 안 죽어요. 예. 중요한 건 물량이 깡패고 이 물량을 항상성을 유지하면서 가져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예. 근데 리터가 작으면 어려워. 예, 그래서 해수어항은 작을수록 어려운 거예요. 나노 탱크 막 예쁘게 하시는 분들 있죠. 예, 옛날 그 리페 고수분 중에 히오미테님이라고 계세요.
네.
제가 이분을 짝사랑해가지고, 짝사랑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남자분이세요.
예.
예, 이분 사진도 잘 찍으시고 작은 어항 나노 탱크 하시는 걸 좋아하세요.
아,
그래서 나노 탱크를 되게 예쁘게 잘 하셔가지고 제가 성형락도 하나 선물해드리고 막 그랬었는데, 서로 교류를 했던 나노 탱크도 누구든 할 수는 있어요.
예. 예.
할 수는 있는데 이분처럼 항상성을 유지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그렇죠.
정말 어려워요. 예. 그래서 쉽지 않다. 결코 쉽지 않고, 산호가 종류가 엄청 다양한데 이런 질산염 폭탄 속에서도 살아남는 산호가 있어요. 예, 그런 산호 위주로 키우시면 돼요. 그런 산호 위주로 키우시고, 제일 중요한 건 여과재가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여과재는 존재해야 되는데 이 물량에 따라 존재하는 게 좋고, 만약에 여과재 없겠다 그러면은 박테리아 dosing 해야 돼요.
예.
박테리아 dosing 아시죠?
예, 예.
예, 박테리아 dosing, 즉 미생물을 강제로 계속 넣어주는 거죠.
그렇죠.
예, 왜? 얘네들이 버퍼가 없으니까 다 붙어있을 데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계속 dosing 해주는 거야, 계속. 박테리아 dosing이라는 건 초당 몇 방울씩 이렇게 떨궈주는 거죠.
네네.
똑똑똑똑. 예, 초당 뭐 분당 시간당 몇 리터씩 계속 일정하게 넣어주는 거예요. 왜 이렇게 똑똑똑똑 떨어뜨려 줄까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항상성 때문에.
예, 항상성 때문이에요.
예,
한 번에 박테리아가 쭉 들어갔다. 의미가 없는 일이라 이거. 예, 마찬가지예요. dosing이라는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마그네슘 dosing, 뭐 농도 유지를 위해서 베이킹소다 같은 거 dosing도 하고, 예, 다양한 dosing을 하는데 항상성 유지를 위해 dosing기라는 걸 쓰는 거고, 예, 일정량을 계속 넣어주는 겁니다.
예, 예,
산호가 잘 안 돼. 여과재 때문에 산호가 안 돼.
예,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이 주로 키우는 산호가 아크로포라. 예, 아크로포라를 정석으로 해서 색깔을 내고 환상적인 발색깔을 만들어내셨던 분이 리프 패밀리의, 예, 카라님이라고.
예.
아크로포라 발색 뽑아내는데 어마어마했죠. 어떻게 뽑냐 하면 질산염을 제로로 만들어, 어항내에. 그리고 거꾸로 질산염을 dosing을 해. <laughs> 질산염을 거꾸로, 예, 이걸 제로로 만들고 질산염을 dosing을 해가지고 이 아크로포라 발색을 내는데 최상의 질산염 수치를 만들어요.
아,
그래서 탱크를 유지하는, 어렵죠.
어, 그렇죠.
예, 이런 걸 할 때 여과재를 뺍니다. 정확하게 재고 정확하게 확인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는 어디 영역이다?
이제
신의 영역이다.
고수들?
예, 이거는 신의 영역이다. 이해되시죠? 예, 이건 신의 영역이지 우리 아마추어가 할 단계가 아니야.
예,
예, 우리 아마추어는 아직, 아니, 뭐 아마추어나 신이네 뭐 이런 걸 나누기가 좀 그렇지만 나도 이런 건 안 해봤어요.
네.
그리고 확실히 여과재가 많은 어항은 버퍼가 있어서 고기 잘 안 죽어요. 그래서 고기항에는 여과재 많이 넣기도 하죠. 근데 반대로 또 여과재 다 뺀 고기항도 있어요. 지금 내 어항처럼. 그래서 옛말에 산호는 쇠물을 좋아하고 고기는 묵은 물을 좋아한다. 네, 이런 옛말이 있죠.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그래서 이제 결론은 초보자의 영역에서는 여과재가 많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결론은 여과재를 넣어라. <laughs> 예, 작은 곳에서는 여과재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다 넣어라.
예.
예, 다 넣고 샌드도 너무 얇게 까는 거는 권해.
아,
트렌드가 두껍게 까는 트렌드는 아니에요. 제가 운용하는 저 탱크 같은 경우는 스키머가 큰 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어,
예, 일부러 skimmer over spec으로 때려놓고, 예, 여과재를 뺀 케이스. 예, 이 정도면 설명이 되셨나요?
네네, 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한번 손님과 함께 요런 해수 어항에 궁금한 점을 한번 풀어드렸습니다. 이상 미니베이TV 청벽이었습니다.